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원 백팔십이 번 문제. 자, 로그를 계산할 때 밑과 진수에 지수가 있을 때 이건 이렇게 밖으로 꺼내질 수 있죠. 그리고 밑과 진수에 뭔가 이렇게 밖으로 꺼낸 다음에 약분이 될 수도 있지만 이 상태에서 바로 약분해서 계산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삭제해버리고 말이죠. 자, 그럼 문제 구는 삼의 제곱이고 사는 이의 제곱이죠. 그때 이건 이렇게 이분의 이 밖으로 나간 다음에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미리 지수 상태에서도 없앤다 라고 생각하면 조금 편하겠죠. 자, 밑이 같은 것의 로그 덧셈은 진수의 곱셈. 자, 이것이 x라고 돼 있어요. 지수로 바꿔보면 밑은 밑으로 들어간다. 십이는 삼의 x제곱, 삼의 x제곱은 십이.